이번 문제는요, 2024년 3월 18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어떤 걸 중심으로 봐야 되느냐 하고 봤더니 첫 번째 문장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는 뭐 몇 시에 언제 이 부분보다는 이 부분이 더 중요하죠. 그린빌 커뮤니티 센터는요, 제공하고 있습니다. 부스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전 해들처럼, 즉 지난 몇 년처럼 렌트할 부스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당신의 공간을 reserve 하면 어떤 보관하다니까요. 어떤 예약을 하고 싶다 하면 please visit 우리 웹사이트 들어오셔서 완성하세요. 등록 어떤 이런 등록서, 등록 형식을 완성하세요. 언제까지? 4월 20일까지. 여러분, 여기까지 딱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듭니까? 아, 공간 부스 예약하는 방법 가르쳐주고 있죠. 실제로 요금은 얼마다라고 되어져 있고 우리는 예상하는데 모든 이용 가능한 공간이 어떻게 꽉 찰 거야 곧. 그러니까 so don't get left out, 놓치지 마세요. 우리는 희망합니다. 당신을 어떤 fair, 즉 그 박람회에서 보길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정답은 뭐가 될까요? 봐봐요. 후원, 요렇게 보시는 겁니다. 하려고 쪽을 중심으로 봤을 때 물품 홍보 아니고요. 반환 방법 아니고요. 부스 예약 안내 괜찮죠? 그럼 앞에 박람회 맞고요. 앞에 공예품, 공예품 맞나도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보지 않았던 것 중에 하나가 여기 공예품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읽었을 때 조금 필요한 정보라고 하면 맞겠지가 아니라 한번 찾아 올라가서 확인하시는 정도의 센스는 보여주세요.